오늘은 남사친이 추천한 일 대일 데이트 날? 그러면은 보람이가 나한테 추천한 데이트가 있는 거야?
어.
그럼 그 사람이랑 내가 데이트를 하는 거야?
어, 그 사람이랑 언니랑 데이트를 하는 거야.
아.
야, 말하면 안 되지.
아, 추천한 게 금지네, 사전.
아.
누군지 알 것 같아?
너가?
응.
너.
어, 내 입장도 생각해서 너가 정했을 거 아니야.
어, 어. 맞지 않을까?
또 모를 것 같긴 한데. 내가 계속 말을 했던 것 같긴 한데 너한테 너 아닐 것 같아. 너 난 그렇게 안 했을 거야.
아, 그럼 틀린, 틀린 것 같아.
어, 우리 왜 맨날 대화 잘하다가 왜 어제만 대화를 안 했어?
그럼 오빠는 나래 언니를 해줬어?
어. 난 누구려나?
현우 오빠가 짝지었겠네. 윤희 언니랑.
아, 현우 형이? 그것도 몰라.
아니, 난 누구랑 가?
아, 형 데이트 가? 아니요, 연락 안 왔어. 아.
오늘은 이거다.
와.
와, 남사친이 추천한?
어? 강록 두 명.
어, 저는 설렘이냐 편안함이냐 이제 제가 헷갈리는 부분이 있어서 원래 저라면 편안하게 해주시는 이성분을 만나는데 여기서 저는 저를 설레게 하는 이성분에게 호감 표시를 하고 있어요, 계속. 평소에 제 모습과는 달라서 좀 혼돈입니다. 지원 씨와 윤희 씨 둘 다 데이트를 못 해본 상태여서 정말로 마음 가는 대로 행동하고 싶어서 후회 없는 선택을 하고 싶어서.
누군데, 누군데? 누군데, 누군데?
뭐지?
왜?
어?
왜?
알고 있었어?
응, 나 알고 있었어. 내가 선택했어.
아니, 이거 짝, 어?
어?
아, 진짜?
어.
아니, 원래 <laughs> 짝꿍이 해주는 건데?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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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근데?
현우 형이 윤희가 데이트를 누구와 했으면 좋겠다. 그게 나인 거잖아.
어. 아. 아니, 왜, <laughs> 왜, 왜 현우, 아, 어.
저는 강록 씨를 좋게 보거든요. 저는 강록 씨를 되게 좋게 봐- 보는데 저는 윤희가 더 노력해봤으면 좋겠어요. 강록이한테. 윤희가.
봐봐.
와.
어. 어. 아, 근데 기분 나빠하지 마.
<clears throat> 응, 응.
어, 그때 다 당황해서 그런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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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당황스러워?
아, 지금 생각이 갑자기 많아져가지고.
전혀 생각하지도 못했어?
아, 그건 아니고.
응. 줄게.
아, 아, 왜, 아, 그, 변수가 있을 거란 생각을 했는데, 근데 이제 내 그거에는 오빠가 큰 비중이 없었어.
응, 응, 응. 변수를 고려했지만 그 변수 속에서도 나- 없었는데 그게 또 변수가 된 거네.
음. 그리고 난 오빠는 그냥 지원 언니 아니면 변수 생기면 주연이?
응, 응,
라고 생각을 했지.
응,
그리고 그냥 아까 준혁 오빠가 좀 일찍 일어나더라고.
응, 응, 응,
그래가지고 아, 먼저 출발했나 싶었거든.
응, 응,
그 사실 그냥 되게 편하게 나오고 싶었어. 오늘 비도 너무 많이 오고 그래가지고.
응, 응, 응. 근데 편하게 안 나왔는데?
어. 아, 정말 무서운 곳이야, 여기. 미치겠네, 진짜로.
솔직하게 말하면 이제 보람이도 그렇게 했고 현우 형도 그렇게 해서 둘이 왔는데
지원이라며.
이제 어떻게 보면 내가 지훈이라고 해놓고 지금 윤이랑 데이트하고 있는 거잖아.
어.
어. 근데 나도 솔직하게 말하면 어제 그 문자를 보낸 사람에게 가장 호감이 있는 건 맞지.
응.
어, 그건 맞는데 아침에 병원 갔다 왔을 때 또 대화를 했지만 더 이야기하고 싶었어.
어.
더 이야기하고 싶어서.
골프쳐?
어, 골프쳐.
어, 어.
운동하는 거 그냥 다 좋아해서.
아, 좀만 가까우면 필드 같이 가면 재밌을 것 같은데.
진짜 재밌겠지, 그럼. 와.
야, 날씨도 좋아. 더 덥기 전에 원래 가야 되는, 그치?
응, 그니까. <gasps> 시장이다.
또 이런 데 오면 시장 가는 게 또 그게 있잖아, 맛이.
응. 시장에서 파는 음식들 나 뭐 대부분 좋아해가지고 머릿고기 이런 거.
그럼. 내가 좀 많이 취할 것 같거나 다음날 힘들 것 같으면 안 먹어. 그렇게 하고 이제 들어가서 자고.
음, 음, 음. 혼자 이렇게 잘하네, 이렇게 조절을.
아, 그치.
어, 잘하네. 남자친구가 걱정은 안 하겠다.
아, 어, 나는, 어, 그치.
진짜. 뭐 불안해하지도 않을 것 같아. 그냥 딱 자기 삶 사는, 열심히 사는 그런 스타일이니까.
음.
근데 그게 되게 진국이잖아.
중요해.
어, 그게 중요해. 제일 진짜 중요해. 윤희 씨와 대화를 할 때는 편안함이 있고 그 편안함 속에 오래 알고 지낸 친구처럼, 그렇지만 어, 친구보다는 더 궁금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제가 설렘을 느끼는 건지 편안함을 느끼는 건지 좀 더 확신을 갖고 싶어서.
아, 솔직하다.
역시나 호기심 측면이었어.
그러니까 지원을 선택하더라도 후회하지 않을 선택을 하고 싶은 거지. 다 알아보고.
음.
오늘 그 데이트를 선택할 수 하는 순간에 그 감정에 나는 좀 충실하고 싶어가지고 그때 가장 궁금했던 사람 선택하고 싶어서 길게 대화를 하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어.
음, 어,
어, 그래서
아, 그랬구나.
음.
어, 전 너무 의외였어요. 왜냐면 저는 이미 노선이 정해져 있는 친구라고 생각을 했고, 플러스 우리는 그냥 베프 느낌이다 하고 서로 얘기를 했었거든요.
아침에 갔다 오고 되게 궁금, 더 궁금해져서 그래서 이제
어, 저 이 정도 하늘 무너지는 거 아니야?
<laughs> 궁금해져서.
어. 근데 언니들이 누구 뽑은지는 알아? 아, 그러니까 주연, 아니 지원 언니가? 그 오빠 내가
알, 알 거야. 근데 지, 지원이가 알 거야.
내가 무의식적으로 강록이가 뭐 하고 있다 그러면 이렇게 눈이 가. 뭐가 필요하지?
어.
근데 그게 보였어, 어제부터.
어.
어, 왜 그래? 미치겠네, 진짜. 아, 정말 복잡해. 아, 그렇구나.
음.
음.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뭐야? 너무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어, 진짜 미안해.
그러니까 이렇게 어, 아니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니야, 제발. 어, 얘기해.
아, 나 그냥 편하게 말할게.
어, 뭐, 뭐.
나, 나 지금 나도 약간 고장 나가지고 동시에 말 못 하겠어. 그때 이제 <laughs>
아유, 재밌다. 재밌어.
아, 막 잘 챙겨주고 이런 거 하나하나가 되게 신기해. 어떻게 뭐, 뭐 주변을 어?
뭐 성격이야, 근데. 성격이야.
그러니까 여기에도 눈이 있는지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갑자기 막 이거 챙겨가지고 주고.
아.
아, 옷을 힘도 없네.
둘이 뭐 몇 년 된 친구 같다.
그러니까 호감 표시를 내가 윤희한테 직진하기에는 아직 시간이 부족했어.
어. 그럼 나 뽑은 적이 없다는 소리네?
응.
어.
나 확실하게 말, 말, 말했는데? 나 한 번도.
아, 알았어. 어.
나는 쭉 지원이한테만 호감 표시했어.
아, 그래?
어.
어. 잘했어, 잘했어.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어? 아니, 자르려고.
아, 미안. <laughs>
왜 그래? 애기야?
아, 아, 고마워.
어, 먹어봐.
아, 그랬구나. 궁금하기도 했어요. 지금의 심리가. 정말 모르겠어요, 강록 오빠는. 이러고 이제 숙소 이따 들어갈 거 아니야.
응.
지원 언니 신경 쓰일 것 같아?
안 쓰인다면 거짓말이지.
음.
쓰일 것 같아.
만약에 또 대화를 하다 했어, 지원 언니가.
응.
그러면? 내가 봤을 땐 또 흔들릴 것 같은데?
흔들릴 수도 있고 안 흔들릴 수도 있고. 너랑 준영이랑 대화해서 또 흔들릴 수도 있고 안 흔들릴 수도 있고 그런 거 아니야? 거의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laughs> 이런 알았어.
빨리 먹어.
지연 씨가 설레는 사람이라고 그때 강록 씨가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 윤 씨랑 있는 걸 보면은 윤 씨는 되게 편안함을 느끼는 것 같아요, 강록 씨가.
그래서 지금 느끼는 거에 대해서는 후회 안 해?
어, 후회 안 해.
그럼 됐지.
넌 뭐 후회할 것도 없지 않나? 그지?
응.
그러면 그러면 약속하자. 우리 우리끼리 일단 뭐 후회 안 하는 선택하기로 서로 그냥 어, 솔직하게 뭐 그런 거.
뭐를? 아, 그럼. 그거는 뭐. 그건 자기 자신한테도 좋은 거니까.
그치.
응.
즐거운 상상 채널S.